안녕하세요. 북닥터입니다. 저는 서울대 의대를 졸업하고 현재 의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책을 읽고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제가 고등학교 때 읽고 공부에 큰 도움이 되었던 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승자처럼 생각하라 라는 책이고요. 출판사는 느낌이 있는 나무, 월터 도일 스테플스 저, 김원우 역입니다. 여러분, 성공하고 싶으시죠? 이 성공하고 싶다는 마음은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부와 명예도 갖고 있고 건강할 뿐만 아니라 좋은 인간관계까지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즐겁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하는 일도 잘 되지 않고 건강하지도 못하고 관계까지 엉망인 채로 늘 우울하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두 부류의 사람들은 왜 이런 차이가 생기게 된 걸까요? 그리고 지금 내가 승자가 아니라면 어떻게 승자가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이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대 이론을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은 직접 경험한 것이든 아니든 간에 뭔가에 대한 우리의 생각으로부터 생긴 것입니다. 분명하게 알 수는 없지만 이러한 믿음은 우리 가슴속에 자리 잡고 우리 자신에 대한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앞으로 일어나게 될 결과에 대해 어떤 예상을 하게 만들고 이러한 예상은 우리 자신에 대해 실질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런 예상에 따라서 삶에 대한 태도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태도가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이 오른쪽에 플로우를 보시면 어, 생각이 바뀌면 믿음이 바뀌고 믿음이 바뀌면 삶에 대한 기대가 바뀌게 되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기대가 바뀌면 태도가, 태도가 바뀌면 행동이, 행동이 바뀌면 성취가, 성취가 바뀌면 인생이 바뀌게 됩니다. 이 인생이라는 것이 내가 내 인생을 행복하게 바꾸겠어 라고 한다고 해서 인생이 짠 하고 바뀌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 내가 성취도를 올리겠어 라고 해서 성취도가 짠 하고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어, 이거랑 마찬가지로 행동과 태도 그리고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생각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부터 시작해서 우리의 믿음과 기대, 태도, 행동, 성취, 그리고 인생까지 바꿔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책에서 승자처럼 살기 위해서는 높은 성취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 성취라는 것을 다음과 같은 공식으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P는 에스아이에프 곱하기 괄호에 에이치더블유 더하기 에프오에스입니다.
여기서 이 P는 퍼포먼스, 우리말로는 성취라고 번역할 수 있겠고요. 에스아이에프는 Self Image Factor로 자아상이라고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 에이치더블유는 하드웨어로 기본적인 두뇌, 신경과 근육 등 인체의 시스템을 뜻하는 것이며 에프오에스는 Key Factor of Success로 핵심 성공 요인으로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 각각에 대해서는 뒤에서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공식에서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은 에스아이에프 자아상과 에프오에스 핵심 성공 요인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 중에 먼저 자아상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아상과 비슷한 개념으로 자아 개념 또는 자부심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아상은 어, 내가 나를 생각할 때 떠오르는 이미지 정도로 정의할 수 있겠는데요. 예를 들어서 나는 머리가 좋아, 나는 수학이나 과학은 공부를 안 해도 백 점 받을 수 있어, 나는 축구를 잘해, 나는 롤을 잘해, 나는 잘생겼어, 뭐 이런 종류의 긍정적인 자아 개념이 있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는 발표하러 앞에 나가기만 하면 떨려서 발표를 망쳐, 뭐 이런 종류의 부정적인 자아 개념이 또 있을 수 있죠. 이런 종류의 자아 개념들이 다 합쳐져서 나에 대한 어떤 이미지가 형성되는데 그것이 자아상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앞서 보여드린 공식처럼 내가 가진 자아상이 내가 어떤 것을 할 때 그 결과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즉 나는 발표할 때 단상에 서기만 하면 떨려서 발표를 망쳐, 이런 자아상을 가지고 있으면 실제로 그렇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럼 이 자아상은 어떻게 형성되게 될까요? 보통은 어릴 때 자신에게 중요한 의미를 가진 사람들이 나에게 해준 말에 의해서 크게 영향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내가 어릴 때 겪었던 경험들에 의해서 형성된다고 합니다. 그럼 이렇게 형성된 내 자아상이 과연 정확할까요? 이건 이미 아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밀러 리어 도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개의 도형에서 직선의 길이가 달라 보이죠? 가운데 있는 것이 가장 길어 보이고 맨 아래에 있는 것이 그 다음으로 길어 보이고 맨 위에 있는 것이 가장 짧게 보입니다. 그런데 눈치채셨겠지만 이 세 도형의 직선의 길이는 모두 같습니다. 왼쪽 아래에 있는 세 도형을 보시면 알 수 있겠죠. 실제 이 세 도형의 직선 부분은 길이가 다르지 않지만 옆에 있는 화살표 머리의 방향에 따라서 가운데 있는 직선의 길이가 달라 보이게 됩니다. 이런 것을 인지의 왜곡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런 인지의 왜곡 현상을 알게 해주는 예들은 인터넷을 검색해보면 얼마든지 더 찾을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처럼 우리의 인지는 얼마든지 왜곡될 수 있고요. 이는 자아상에도 적용될 수가 있겠습니다.
부모님, 선생님 등으로부터 가지게 된 잘못된 자아상으로부터 화살표 머리를 떼어버림으로써 진정한 자아상을 찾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 생각을 바꿈으로써 긍정적인 자아상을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책 승자처럼 생각하라 에서는 이처럼 생각을 통해 자신에 대한 잘못된 믿음을 수정하는 것을 리프레이밍이라고 칭하고 다섯 가지 리프레이밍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 제가 생각할 때 가장 하기 쉽고 유용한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발표를 하는 것과 관련된 내용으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조용한 환경에서 편안한 마음으로 눈을 감습니다. 그리고 상상합니다. 지금 내가 있는 이 방 바닥의 한가운데에 내 마음의 잠재의식으로 통하는 지하로 내려가는 비밀문이 있다고 상상합니다. 그리고 나는 그 비밀문을 열고 계단을 내려갑니다. 계단을 따라 지하실로 내려가면 종교의식을 행하는 것 같은 제단이 있고 그 제단 위에 나의 믿음이라는 제목이 붙은 책이 한 권 있습니다. 그 책을 펼치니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발표하는 것과 관련된 페이지가 펼쳐집니다. 거기에는 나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는 떨려서 발표를 제대로 못해 라는 내용이 써져 있습니다. 또 사람들 앞에서 벌벌 떨면서 발표를 망쳤던 경험들이 이미지로 그려져 있습니다. 자, 이제 이 페이지를 찢어버립니다. 그리고 옆에 횃불들이 많이 있는데 그 횃불을 하나 집어서 이 페이지를 태워서 없애버립니다. 그 후에 이 책 옆에 고급 펜이 하나가 있는데요. 그 펜을 들고 빳빳한 새 페이지에다가 두꺼운 글씨로 씁니다. 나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도 당당하고 위트 있게 핵심적인 내용을 잘 발표해 라고 쓰고 그런 모습을 상상합니다. 그리고 그때 내가 어떤 기분일지 몸으로 느껴봅니다. 이 과정을 다 마치고는 다시 계단을 올라와서 내 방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눈을 뜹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실제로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이런 리프레이밍을 많이 했었습니다. 어떤 중요한 시험을 앞두었을 때 목표로 하는 점수를 받는 모습을 수없이 많이 그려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우리에게 있는 성공 시스템에 대해 살펴볼 텐데요. 그 전에 먼저 유도미사일을 살펴보겠습니다. 유도미사일은 목표의 위치와 속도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그리고 또 미사일의 위치와 속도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러한 정보를 계속 피드백하여서 목표물을 맞추는 방향으로 움직여서 결국 목표물을 맞추게 됩니다.
사람도 이와 비슷한 성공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축구 선수가 헤딩하는 것을 보면 축구 선수는 현재의 위치와 속도, 그리고 공이 날아오는 위치와 속도를 감각기관을 통해서 파악하고 우리 몸을 움직여서 몇 초 후에 머리를 그 공의 궤적과 만나는 지점에 위치시켜서 헤딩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무의식적 성공 시스템이 사람의 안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자아상이 어떤지, 그리고 또 내가 계속해서 내 잠재의식에 어떤 것을 주문하는지에 따라서 내 안의 성공 시스템은 그것을 이루어줍니다. 사람은 원하는 것과 원치 않는 것, 즉 욕망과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욕망과 두려움 사이에서 어떤 것을 생각하고 상상하고 느낄지 선택할 수 있고 또 반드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선택하고 생각하는 것에 따라서 우리 몸은 무의식적으로 그것을 이루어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생각을 잘 선택해야겠습니다. 자, 이제 이 공식에서 두 번째 변수인 에프오에스, 즉 핵심 성공 요인들을 다뤄보겠습니다. 핵심 성공 요인이라는 것은 이 저자가 본 승자들의 공통된 중요한 성공 요인들인데요. 총 열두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나씩 보시면 첫째는 긍정적인 마음가짐, 두 번째는 우리 자신에 대한 완전한 믿음, 세 번째는 크고 도전적인 목표, 네 번째는 책임 있는 행동, 다섯 번째는 시간관리, 여섯 번째는 자기계발, 일곱 번째는 건강, 여덟 번째는 창의력, 아홉 번째는 사회에 대한 공헌, 열 번째는 최고의 경지에 이르는 것, 열한 번째는 탁월한 인간관계, 열두 번째는 리더십이 있습니다. 이 열두 가지 요인들에 대해서는 제목만 읽어도 어느 정도 유추가 가능합니다. 책에서는 더 심도 있게 다루고 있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은 일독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지금까지 책 승자처럼 생각하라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승자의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승자의 성취가 필요하고 이를 위해서는 승자로서의 자아상과 핵심 성공 요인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지금부터 삶의 승자가 되고 싶은 분들 하루 오 분 정도의 시간을 내셔서 리프레이밍을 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그리고 핵심 성공 요인들을 하나씩 내 것으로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렇다면 분명 승자의 인생을 살게 될 겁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또 궁금한 점이나 요청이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북닥터였습니다.